날 여기서 풀어주고 송경철한테는 의뢰받은 일 깔끔하게 처리했다고 거짓말 해줄 수 있어? 그렇게 하면 넌 송경철한테 오천만 원 그대로 받을 수 있고 나한테까지 일억 받을 수 있으니까 합해서 일억 오천만 원이나 되는 거액을 벌 수 있는 거잖아. 어때? 나쁘지 않지? 묶인 것 좀 풀어줘.
아줌마 딴 생각하는 건 아니지?
나같이 연약한 아줌마가 널 어떻게 이기겠니? 그냥 가만히 있을 테니까 묶은 거나 풀어주기나 해. 이거 풀어주면 너한테 주기로 한 일억 중에서 계약금 천만 원 먼저 이체해줄 테니까.
좋았어. 거래 성립. 대신 얌전히 있으라고.
어차피 저렇게 의뢰인에게 돈 받아서 다른 사람한테 못된 짓 하는 인간들과의 약속이라는 건 아무 의미가 없을 거야. 분명히 내 돈 챙긴 후에 배신 때릴 게 뻔하니까. 지금은 어떻게든 여기서 빠져나갈 방법만 생각하는 게 나을 것 같아. 송경철, 나쁜 새끼. 그냥 납치해서 협박하는 것도 아니고 날 산속에 묻어버리라고 시켰다고? 넌 선을 넘어도 한참을 넘어버렸어. 내가 죽지 않고 여기서 빠져나가게 되면 너도 황미자랑 한 세트로 아주 짓밟아줄 테니까 기다리라고.
묶은 건 이제 풀어줬으니까 아줌마는 삼식이랑 상수 올 때까지 얌전히 기다리고 있으라고.
그래 알았어 라고 대답할 줄 알았니?
아줌마 뭐 하자는 거야? 내가 지금 풀어줬으니까 약속한 대로 천만 원은 입금해줘야지.
멍청한 이들처럼 내가 아이큐 두 자릿수인 줄 알아? 난 네가 나랑 한 약속 절대로 안 지킬 거 알거든. 넌 그냥 양쪽에서 돈만 받아 챙기고 나 죽일 거잖아. 내가 그런 것도 모르는 등신천치로 보였니?
아니, 저 아줌마가 어떻게 눈치챈 거야? 얘 얼굴에 표시라도 난 건가? 이봐, 금쪽이 아줌마. 이젠 나도 더 이상 봐주기 힘들 것 같은데 얼굴 좀 이쁘장하게 생긴 것 같아서 고냐오냐 받아줬더니 어디서 겁대가리 없이 선을 막 넘어오는 거냐고. 나와의 맞다이를 원한다면 굳이 사양하진 않겠어. 아줌마 주제에 세상 무서운 줄 모르고 입만 살아서 자꾸 나불거리는데 뼈라도 하나 부러뜨려주면 조용해질 것 같은데?
내 뼈를 부러뜨린다고? 나 통뼈라 부러뜨리기 힘들 것 같은데 어디 할 수 있으면 한번 해보던가. 주둥이로만 나불거리면서 떠들지 말고 이제 들어와 보라고. 설마 쫄아서 못 들어오는 건 아니지?
닥치지 못해? 네가 일산에서 점박이란 이름을 듣는 순간 우는 아이도 울음을 바로 그친다는 소문을 아직 듣지 못했나 보네? 아무튼 금쪽이 아줌마 참교육은 내 전문이니까 각오나 단단히 해두라고.
여기서 저 인간한테 패배하는 순간 난 땅속에 묻히게 될 테니까 목숨 걸고 제대로 싸워야 해. 아까 그 삼식이라는 인간 돌아오면 일이 복잡하게 될 테니 최대한 빨리 제압하는 게 나을 것 같아. 네가 죽던지 내가 죽던지 둘 중 하나는 끝을 봐야 하는 싸움이 될 것 같아. 평소와 다르게 왜 이렇게 긴장이 되는 거지? 그럼 오랜만에 몸도 풀어볼 겸 한번 시작해볼까?
아줌마, 이제 공격 들어가니까 각오 단단히 하라고.
어쭈? 아줌마 지금 내 펀치를 막은 거야?
이 핸드 스피드가 너무 느려서 굳이 피하지 않고 파워를 느껴보려고 한번 막아봤어. 근데 남자 펀치가 왜 이렇게 약한 거야? 이 정도 파워 가지고는 동네 초등학생도 못 이길 것 같은데.
뭐라고? 난 아직 내 파워의 십 퍼센트도 사용하지 않은 거라고. 이번엔 최대 파워로 박살내줄 테니 으스러질 준비나 하는 게 나을 거야.
그래, 네 펀치 맛을 먼저 보여줬으니 내 펀치 맛도 보여줘야 공평하지 않을까? 나도 공평하게 내 파워의 십 퍼센트만 사용해볼 테니 한번 느껴봐.
저 아줌마 도대체 뭐하는 인간이야? 무슨 아줌마 펀치가 이리도 센 거냐고. 혹시 유에프씨 선수 출신인 거 아니야?
맛이 어때? 누나가 시간이 별로 없으니까 이제부턴 백 퍼센트 파워로 해줄 테니 빨리 들어오라고.
운 좋게 한 대 때린 거 가지고 기가 잔뜩 살았나 보네. 이제부턴 여자라고 안 봐줄 거라고.
이번 공격은 아까와는 달라. 힘이 가득 실린 펀치야. 하지만 힘이 실리면 느려지게 마련이지. 시간이 없으니 길게 끌지 말고 바로 끝내버리자고. 해볼까 그거? 발끝에서 느껴지는 이 묵직한 느낌 오랜만이다. 제대로 들어간 것 같아. 이제 그 삼식이란 놈이 올지도 몰라. 더 이상 지체할 시간이 없으니까 최대한 빨리 여길 빠져나가는 게 나을 것 같아.
유진 씨, 놈들로부터 어떻게 빠져나오신 거예요? 어디 다친 데는 없으신 거죠? 몸은 괜찮은 거예요?
남석 씨.
유진 씨, 내가 얼마나 걱정했는지 알아요? 아주머니까지 허무하게 돌아가셨는데 유진 씨까지 이런 일 당하게 해서 정말 미안해요. 앞으로는 이런 일 겪지 않게 제가 옆에서 유진 씨 꼭 지켜줄게요.
걱정 끼쳐드려서 죄송해요, 남석 씨. 남석 씨 품 너무 따뜻하고 좋아. 마치 아빠 품같이 편안하고 푸근해.
뭐야, 사모님이 저 스마트한 아저씨 품에 안겼어. 이건 반칙이라고. 사모님은 내 여자란 말이야.
버피도 선생님과 사모님이 포옹을 하셨어. 두 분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. 그런데 왜 갑자기 은채 씨가 보고 싶어지는 거지? 지금쯤 은채 씨는 꿈나라에 있겠지?
고마워요, 남석 씨. 괜히 제가 걱정만 끼쳐드렸죠. 근데 제가 여기 있는 걸 어떻게 알고 다들 찾아오신 거예요?
맥스가 사모님 납치한 차에 위치 추적기 붙이는 데 성공해서 다행히 여기까지 따라올 수 있었습니다. 사모님 어디 다치신 데는 없으신 거죠?
저는 괜찮아요.
사모님, 머리에 상처가 난 것 같은데 괜찮으시고요? 어쩌다 그 고운 얼굴에 이런 상처까지 생기게 된 거냐고요? 혹시 저놈들이 사모님 이렇게 만든 건가요?
제가 집 앞에서 납치당할 때 저놈들이 몽둥이로 제 머리를 내려쳐서 생긴 상처 같아요. 하지만 지금은 많이 나아졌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. 조금 있으면 납치범 중 한 명이 이쪽으로 다시 올 것 같아요. 그러니 어서 이 자리를 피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근데 사모님, 놈들 사무실 안에 납치범 중 다른 한 놈과 같이 계셨을 텐데 어떻게 빠져나오신 거예요?
사모님과 일 대일 상황이었다면 그 납치범에게 어떤 일이 벌어졌을지 대충 짐작이 가는 것 같은데.
유진 씨, 지금 경황이 없으시겠지만 저한테 무슨 일이 벌어졌었는지 자세히 말씀해 주실 수 있는 거죠?
납치범들에게 잡혀온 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.
그런 일이 있으셨군요. 정말 유진 씨가 무사해서 천만다행입니다. 그 집안 사람들 하는 짓을 보니 제가 아는 어떤 사람과 상당히 비슷해 보이네요.
버피도 선생님께서 말씀하시는 어떤 사람은 도대체 누굴 이야기하는 거지?
유진 씨, 지금은 다시 놈들의 사무실에 들어가는 게 현명할 것 같습니다.
아니, 사모님이 간신히 빠져나오셨는데 거길 왜 또 들어간다는 말씀이시죠?
방금 전 유진 씨가 말씀하신 이야기를 들어보니 유진 씨를 땅속에 묻으라고 의뢰했던 유진 씨 이전 시아버지였던 인간이 빠져나온 것을 알게 된다면 또다시 해코지를 하려 할 것이 자명해 보입니다.
그럼 놈들의 사무실로 다시 가서 어떻게 하신다는 말씀이시죠?
주동자였던 놈에게 의뢰인과 주고받은 메시지가 있을 테니 유진 씨가 땅속에 묻힌 것 같이 보여지는 사진을 보내줘 일이 잘 마무리된 것처럼 보여주는 게 좋을 듯해 보입니다. 그리고 이번 일을 진행한 주동자에게 우리가 모르는 좀 더 자세한 전후사정을 들어보면 뭔가의 정보를 더 얻을 수도 있을지 모르니까요.
하지만 그렇게 사진과 메시지를 보내놓는다고 해도 사모님을 납치했던 주동자가 이전 시아버지한 인간에게 사실대로 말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?
그러긴 쉽지 않을 겁니다. 저에게 다 생각이 있으니 그건 걱정하지 마세요. 아무튼 지금은 그 주동자가 있는 사무실로 같이 이동하는 게 나을 것 같네요.
선생님, 혹시라도 사무실에 들어갔다가 그놈들 다른 패거리라도 오게 되면 위험하지 않을까요?
혹시라도 그런 상황이 생길 수 있겠군요. 유진 씨, 혹시 이놈들 패거리가 총 몇 명이나 되는지 알고 계신가요?
지금 사무실에 있는 사람이 두목인 것 같았어요. 그리고 사무실에서 조금 전에 나간 사람이 한 명 있었고 또 한 명 삽질 잘한다는 사람까지 부른다고 한 거 보면 총 세 명이었던 것 같아요.
사무실에 있는 놈 포함해서 총 세 명이라고요. 아까 사모님이 저놈들 사무실에 잡혀 들어가셨을 때 여기서 기다리다 사무실에서 나온 놈 하나 잡았고 그 사무실로 들어가려는 놈까지 잡아서 지금 지하실에 묶어놓았습니다. 그럼 우리가 그 똘마니들 모두 잡은 것 같은데요.
아까 그 대머리가 삽질 담당하는 놈이었나 보네. 어쩐지 생긴 거 보니 삽질 정말 잘하게 생긴 것 같아 보였어.
제가 놈들의 사무실에 갇혀있는 동안 그런 일이 있었군요. 남석 씨와 호태 씨가 저 여기로 잡혀온 거 모르실 줄 알았어요. 그래서 이제는 마지막이구나 라고 생각했거든요.
사모님, 섭섭하게 왜 제 이름은 빠뜨리시는 거예요? 그리고 좋지 않은 생각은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. 만일 사모님 괴롭히는 놈들이 또다시 나타난다면 제가 지옥 끝까지라도 쫓아가서 박살 내줄 테니 그 두려움은 저에게 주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계세요. 사모님, 제가 한번 안아드려도 될까요?
엄마 돌아가신 후에 세상에 나 혼자밖에 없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이렇게 든든한 남자들이 내 곁에 있다는 게 마치 꿈같이 고맙고 행복해. 엄마가 이 남자들 나한테 보내준 거 맞지?
강철이 저 인간은 곧 장가가게 될 놈이 왜 사모님과 포옹을 하는 거야? 하긴 나도 사모님에게 무슨 일이 생겼었다면 평생 마음의 죄책감 짊어지고 살아갔을 것 같아. 사모님이 무사하셔서 정말 다행이야.
강철 씨는 맥스와 함께 지하실에 있는 두 놈이 아무 짓 못하도록 여기서 자리를 지켜주시기 바랍니다. 호태 씨는 저 따라서 놈이 있는 사무실로 함께 들어갑시다.
남석 씨, 저도 같이 가도 괜찮은가요?
유진 씨는 많이 놀라셔서 차에서 계시는 게 나을 텐데 괜찮으시겠어요?
오히려 차 안에 혼자 있는 게 더 무서울 것 같아서요. 그리고 제가 그놈에게 갚아줘야 할 청산 못한 빚도 아직 있거든요.
그럼 제 뒤에서 조심히 따라오도록 하세요.
사모님, 근데 이 인간은 왜 바닥에 대자로 누워서 자고 있는 거죠?
그럴 만한 일이 있었어요. 그건 이놈 먼저 묶은 후에 제가 나중에 말씀드릴게요.
호태 씨, 이제 불 좀 켜주실래요?
형씨, 잠은 충분히 잔 것 같은데 이제 그만 일어나는 게 낫지 않겠어?